다윗의 아들 암논이 이복 동생 다말을 사랑하여 아버지 다윗을 속이면서 다말을 가까이 오게 한 그 내용들을 살펴봤죠. 이복 동생을 강제로 동침하게 됩니다. 그런데 동침한 후에 갑자기 그녀가 싫어져서 쫓아내는 일을 벌여요. 다말은 그러면 안 된다. 처음부터 그러면 안 된다. 그리고 또 쫓아내려고 할 때도 이건 아까보다 더 심한 거다라고 하지만 종을 시켜서 강제로 쫓아냅니다. 암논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다말과 동침하고 그녀가 싫어졌어요. 그녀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싫어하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그런데 다말이 잘못했다면 뭘 그렇게 잘못을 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혼인관계를 맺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려버렸습니다. 본인들은 안 버렸다라고 해서 모르겠지만 우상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사랑한다 했어요. 우상만 사랑할 때도 있었고요. 그러나 우상을 사랑하고 하나님 같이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거 아니다 라고요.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정말 오래 참으시며 사랑하셨습니다. 암논은 지가 잘못하고 다말을 쫓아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을 했는데도 쉽게 내치지 않으셨어요. 큰 징계를 내리지 않으면 안 되는 정말 그 끝자락까지 이거 넘어가면 영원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 정도가 돼서야 이제 큰 징계, 나라가 망하게 하는 큰 징계를 허락하시지만 그 이후에도 하나님은 그 사랑을 완전히 끊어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참 대책 없는 사랑이다라는 그 표현이 생각이 났는데요. 그 사랑을 우리도 받고 있다라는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누리라 하십니다. 그 사랑 안에 거해라 라고 하세요. 마귀는 어떻게든 방해하려고 합니다. 거짓과 속임수로. 특별히 고난을 안 줘도 그냥 거짓과 속임수만 해도 우리의 마음을 쉽게 뺏어갈 수 있는 존재가 마귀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아니라고 아니라고 부정하게 만들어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게 하려는 어떠한 거짓과 속임수, 나의 게으름 아니라며 우리가 더 이상 발목 잡혀서는 안 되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한다. 예수님 붙잡아야 한다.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지난 한 주 어떠셨을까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얼마나 거하셨을까요? 너무나 즐거워서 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못할 수도 있고 너무 힘들어서 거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아니면 평범해서 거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사실 핑계 댈 거 너무 많아요. 그러나 그런 핑계 대지 말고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사모하며 하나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